안녕하세요. 퍼플레이 컴퍼니의 조일지라고 합니다. 어, 퍼플레이 컴퍼니는 여성 영화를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 유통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성 영화를 보고 싶을 때 온라인을 통해서 쉽게 볼 수 있다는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. 보고 싶은 영화를 백십 개의 주제로 추천을 해드려서 쉽게 보고 싶은 영화를 빠르게 찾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. 퍼플레이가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시는 것과 함께 서비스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든든한 보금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창업을 하면서 힘든 점은 너무나 많고 자본 문제부터 인력, 시간, 노동 모든 게 다 힘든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서비스를 기다려주시는 분들, 퍼플레이에서 같이 일하는 팀원들 덕분에 함께 이겨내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